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무진장 생생TV. 오늘은 전라북도 부안군 채석강에서 10월의 마지막 밤 낙조를 촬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 실시간으로 스트리밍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채석강의 서쪽으로 마지막 10월 31일 마지막 날 해가 기울고 있습니다. 바다는 잔잔하고 파도 소리는 너무 아름답습니다. 10월의 마지막 밤 채석강에서 무진장 생생TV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10월의 마지막 밤 여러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